매직행정법 연기 주말반 복습 퀴즈 칠 회차 수업 복습. 협의의 소익은 취소 판결에 따른 권리구제 가능성이 여전히 남아있기는 하지만 매우 적은 경우에는 인정되지 않는다고 보아야 하므로, 경원자에 대한 처분이 취소되더라도 자신의 신청이 인용될 가능성이 확실한 경우가 아니라면 협의의 소익이 인정되지 않는다. X. 위반 횟수에 따라 일 회 위반 시, 이 회 위반 시에 재량행위의 성격을 띠는 제재처분의 기준이 되는 가중요건 규정을 법규명령 형식으로 제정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은 법규명령 형식의 행정규칙에 해당한다. 오. 형식적 의미의 행정, 실질적 의미의 입법에 해당하는 행정입법 중 법규명령 형식의 행정규칙은 판례에 의하면 그것이 시행령의 형식으로 제정되었는지 시행규칙의 형식으로 제정되었는지에 따라 차별하여 법적 성질이 달라지게 되며, 전자의 경우에는 법규명령으로 보게 되나 후자는 행정규칙으로 보게 된다. 오. 판례는 행정소송법 제십이 조 이 문에 회복되는 법률상 이익을 같은 조 제일 문에 그것과 동일하게 법률상 보호이익으로 파악하고 있으며, 이러한 관점에서 종전 판례는 현재 제재처분의 전력이 가중요건이 되어 차후에 가중된 제재처분이 발생할 수 있는 장래의 위험의 방지 필요에 따라 그 회복되는 법률상 이익이 인정되기 위해서는 그 장래 위험이 법률상 보호이익의 침해 우려로서 법률상 위험이어야 하고, 따라서 가중요건이 법률이나 법규명령에 규정되어 있고 이에 근거하여 발생하는 장래의 위험이어야 한다고 보았다. 오. 가중요건이 법률, 시행령, 시행규칙, 그리고 훈령에 규정되어 있는 경우에 있어 종전 판례에 의하면 법률 및 시행령에 가중요건이 마련되어 있는 경우에는 행정소송법 제십이 조 이 문에 회복되는 법률상 이익이 인정되나 시행규칙 및 훈령으로 제정되어 있는 경우에는 그것이 인정되지 않는다고 보았다. 오. 최근 판례는 가중요건이 법률, 시행령, 시행규칙, 그리고 훈령에 규정되어 있는 모든 경우에 있어 행정소송법 제십이 조 이 문에 회복되는 법률상 이익이 인정된다고 보고 있는데, 이것은 종전의 판례의 입장과 달리 시행규칙 형식의 행정규칙 및 훈령 형식의 행정규칙의 법규성, 즉 법적 규율성을 인정하게 되었기 때문이다. X.
최근 판례는 가중요건이 법률, 시행령, 시행규칙 그리고 훈령에 규정되어 있는 모든 경우에 있어 행정소송법 제십이 조 이 문에 회복되는 법률상 이익이 인정된다고 보고 있는데, 이것은 종전의 판례 입장과 달리 행정소송법 제십이 조 이 문에 회복되는 법률상 이익을 위법 확인의 정당한 이익으로 보게 되었기 때문이다. X. 최근 판례는 가중처분에 따른 장래 위험 방지의 필요에 터잡은 소외이익, 즉 행정소송법 제십이 조 이 문에 회복되는 법률상 이익을 그 가중요건이 시행규칙, 즉 총리령 또는 부령 및 훈령에 마련되어 있는 경우에도 인정하고 있는데, 이는 그것이 법규명령인지와 상관없이 소외이익이 인정된다는 것으로 가중요건 규정이 시행규칙 또는 훈령의 형식으로 제정된 경우에는 그것이 외부적 구속력이 인정되는 법규명령에 해당하는 것은 아니나 그렇더라도 내부적 구속력이 인정됨에 있어서는 차이가 없으므로 공무원은 이를 따를 수밖에 없고, 또한 그 내용이 특정되어 있음을 고려하면 그에 따른 장래 위험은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위험이라 볼 수 있기 때문이다. 오. 법률, 시행령, 시행규칙 그리고 훈령 중 그 어디에 가중요건 규정이 마련되어 있더라도 최근 판례에 의하면 소외이익이 인정될 수 있으므로 이제는 영업정지 등의 기간이 경과한 경우라도 가중요건 규정이 어딘가 마련되어 있다면 소외이익이 부정되는 경우는 더 이상 존재할 수 없다고 보아야 한다. X. 건축사법 판례에 의하면 자격정지 처분을 받고 연 이 회 통산 십이 개월이 되면 가중처분으로 등록 취소를 하도록 규정되어 있는 바, 그 자격정지 기간이 경과하였다는 것만으로 소외이익이 부정되는 것은 아니나 그 자격정지 처분을 받은 후 일 년이 경과하면 더 이상 가중처분을 받게 될 장래 위험이 소멸하여 더 이상 소외이익이 인정될 수 없게 된다. 오. 종전에는 행정소송의 일 심 법원이 고등법원이 되었으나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우리 행정소송의 일 심 법원은 행정법원으로 한다고 변경되었고, 이때부터 행정소송의 전심 절차로서 행정심판의 재결을 거치지 아니하고도 행정소송의 제기가 가능하게 되었다. 오.
필요적 행정심판 전치주의가 예외적으로 적용되는 경우는 해당 사건의 대량성 및 전문성의 문제에 따른 것으로, 무효인 처분의 경우에는 이러한 대량성 및 전문성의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 관계로 전치주의 적용의 예외가 된다. 오. 부작위를 대상으로 하는 행정소송에는 행정심판 전치주의가 적용되지 아니한다. X. 국세처분에 대한 취소송을 제기하는 경우에는 행정심판 전치주의가 적용되는 바, 그 대량성 및 전문성의 문제는 과세처분 그 자체뿐만 아니라 그에 따른 이행강제를 위한 강제징수 절차에 있어서도 다르지 아니하다는 점에서 독촉, 압류, 공매 처분에 대한 취소송을 제기하는 경우에도 전치주의가 적용됨에 있어 다르지 아니하다. 오. 행정청이 납세자에 대해 공매 처분을 하는 경우에 그에 따른 법적 효과는 납세자와 경매의 낙찰을 받은 경락자 사이에 압류된 재산에 대한 매매계약이 체결된 것으로 된다. 오. 과세처분과 독촉, 압류, 공매처분 사이의 관계는 서로 내용상 관련되는 처분으로 볼 수 있으므로 과세처분에 대한 행정심판을 거친 경우에는 독촉, 압류, 공매처분에 대한 취소송을 제기하는 경우에도 별도의 행정심판을 다시 거칠 필요가 없고, 독촉, 압류, 공매처분은 일련의 단계적 절차를 구성하고 있다고 볼 수 있으므로 그 선행처분에 대한 행정심판을 거친 경우에는 후행처분에 대한 취소송을 제기함에 있어서 별도로 다시 행정심판을 거칠 필요가 없다. 오. 행정심판 전치주의가 적용되는 경우로서 취소소송의 도중에 그 소의 대상이 된 처분을 피고행정청이 변경한 경우에는 그 변경이 일 심, 이 심, 그리고 삼 심 어느 단계에서 행해졌더라도 그 변경 처분에 대한 행정심판을 별도로 다시 거칠 필요는 없는데, 이것은 행정심판 전치주의 제도의 적용을 악용하여 행해질 수 있는 국가 등의 농간을 방지하기 위한 것이다. 오. 취소소송의 도중에 그 소의 대상이 된 처분을 피고행정청이 변경한 경우에 그 변경이 일 심, 이 심에서 행해진 경우에는 처분 변경으로 인한 소의 변경이 가능하나 삼심, 즉 상고심에서 행해진 경우에는 별도의 소를 따로 제기하여야 하는데, 이것은 소의 변경이 사실심까지만 허용되는 것이고 삼심, 상고심은 오직 법률심만 가능하기 때문이다. 오. 부작위 위법 확인소송을 제기해야 하는 경우로서 행정심판 전치주의가 적용되는 때에는 그에 앞서 거치는 행정심판이 의무이행심판이 된다. 오. 오직 행정심판의 재결에 대한 행정소송만 인정되는 재결주의가 적용되는 경우에는 논리 필연적으로 행정소송을 제기하기에 앞서 행정심판의 재결을 거쳐야만 하므로 행정심판 전치주의가 적용되는 경우에는 다른 법률에서 행정심판을 필요적 전심 절차로 규정하고 있는 경우와 함께 재결주의가 규정되어 있는 경우가 포함된다. 오. 행정심판 전치주의가 적용되지 아니하는 무효확인 소송의 경우에는 그 소제기를 하는 당시에 행정심판의 재결이 없어도 된다는 것이 되므로 오직 행정심판의 재결만을 대상으로 소를 제기해야 한다는 재결주의 역시 적용되지 아니한다. 오. 행정심판 전치주의가 적용된다고 할 때 그 행정심판은 넓은 의미의 행정심판, 즉 행정기관이 행하는 모든 심판을 포함하는 것으로서 이에는 행정심판법상 일반행정심판 및 행정심판법 제사 조 일 항의 특별행정심판과 함께 처분청에 제기하는 이의신청 역시 포함될 수 있다. 오. 공무원에 대한 불이익 처분을 대상으로 제기하는 소청심사, 즉 특별행정심판은 그 청구기간이 삼십 일이 되는 바 아직 구십 일의 제소기간이 경과하지 아니하였다 하더라도 그 청구기간을 경과하였다면 더 이상 행정소송의 제기를 할 수 없게 된다. 오. 행정심판 전치주의가 적용되는 경우에 행정심판을 거쳤다고 인정이 되려면 그 심판의 청구가 적법한 것이었어야 하며 가사 행정심판위원회가 본안 재결을 하였다고 하더라도 소송요건에 대한 심사는 법원의 직권심사사항에 해당하는 바 그것이 청구기간의 경과 등으로 부적법한 경우에는 전치주의 요건을 갖추지 못한 것으로 보아 법원은 각하 판결을 하게 된다. 오.
행정심판 전치주의 요건을 갖추었는지의 판단은 제소 시점을 기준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사실심 변론종결시를 기준으로 하게 되므로 제소 시점에 행정심판의 재결을 거치지 않았다 하더라도 행정심판의 청구가 있었다면 그 전치주의 요건을 갖춘 것으로 인정될 수 있으나 그 제소 시점에 아직까지 행정심판의 청구 자체도 없었다면 전치주의 요건은 갖추지 못한 것이 되어 바로 각하 판결의 대상이 된다. X. 행정심판 전치주의가 적용되는 경우 중 그 전심 절차가 일반 행정심판인 경우뿐만 아니라 특별행정심판인 경우도 포함되는 바, 후자의 경우에는 답안을 작성하면서 단순히 개별법상 소청심사, 심사청구, 심판청구 등이 필요적 전심 절차로 규정되어 있다는 사실만 소개하고 그쳐서는 아니 되고, 그것들이 행정심판법 제사 조 일 항의 특별행정심판 절차에 해당한다는 사실을 검토해 주어야 한다. 오. 무효선언을 구하는 취소송은 취소소송의 형식으로 제기되었지만 그 실질은 무효확인 소송으로 볼 수 있으므로 그 형식에 따라 파악하면 행정심판 전치주의가 적용된다고 보아야 하고, 그 실질에 따라 파악하면 행정심판 전치주의가 적용되지 않는다고 보게 되는데, 판례는 이 경우에 취소송이 제기된 것이므로 행정심판 전치주의가 적용된다고 본다. 오. 무효선언을 구하는 취소송을 제기하는 경우로서 행정심판의 재결을 거치지 않았다면 무효확인 소송으로 소변경의 신청이 가능하므로 이처럼 소변경을 한다면 행정심판 전치주의 적용을 받지 않을 수 있게 된다. 오. 행정처분을 대상으로 하여 행정청을 상대로 제기하는 행정심판은 항고심판에 해당하고, 법률관계를 대상으로 하여 법률관계의 한쪽 당사자를 상대로 제기하는 행정심판은 당사자 심판에 해당한다. 오. 당사자 심판 중 공법상 법률관계를 대상으로 하는 것은 진정 당사자 심판이 되고 그에서 나오는 법적 판단을 처분으로서 재결이라고 하며, 사법상 법률관계를 대상으로 하는 것이 부진정 당사자 심판이 되고 그에서 나오는 법적 판단을 행정심판의 재결이라고 한다. X.
근로자가 구제 신청을 하여 노동위원회가 행하는 심판은 부진정 당사자 심판에 해당하고 그에서 나오는 법적 판단은 재결이 아니라 처분에 해당한다. 오. 국공립학교 교원은 교육공무원에 해당하고 해당 교원에 대한 징계 등은 처분이므로 그 취소를 구하는 교원소청심사는 항고심판이 되고, 교소위는 그 청구에 이유가 있는 경우에 징계처분을 직접 취소하는 결정을 내릴 수 있지만 행정심판의 재결. 사립학교 교원은 교육공무원이 아니고 해당 교원에 대한 징계 등은 처분이 아니므로 그 취소를 구하는 교원소청심사는 부진정 당사자 심판이 되고, 교소위는 그 청구에 이유가 있는 경우에도 징계처분을 직접 취소하는 결정을 내릴 수 없고 학교법인에게 구제명령을 하게 된다. X. 교원지위법 제십 조 삼 항은 교소위의 결정에 대하여 교원은 그 결정서를 송달받은 날부터 구십 일 이내에 행정소송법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지만, 국공립학교 교원의 경우에는 교소위의 소청결정이 재결이 되므로 그에 대해 불복을 할 때에 행정소송만을 제기할 수 있는 것과 달리 사립학교 교원의 경우에는 교소위의 소청결정이 처분이므로 그에 대해 불복을 할 때 행정소송을 제기하기에 앞서 중앙행정심판위원회의 행정심판을 제기할 수 있다. X. 교원지위법 제십 조 삼 항은 교소위의 결정에 대하여 교원은 그 결정서를 송달받은 날부터 구십 일 이내에 행정소송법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는 바, 교원소청 사건에서 행정소송에는 재결주의가 적용된다. X. 부당해고 사건에서 지노위가 행하는 초심판정으로서 구제명령은 강학상 하명에 해당하고, 토지수용 사건에서 지토위가 행하는 수용재결은 강학상 확인에 해당하며, 사립학교 사건에서 교소위가 행하는 소청결정은 강학상 대리에 해당하고, 이것은 모두 부진정 당사자 심판에서 행정기관에 의해 행해지는 법적 판단으로서 처분으로서 재결에 해당한다. X.
부당해고 사건에서 지노위의 초심 판정에 불복을 하는 자가 취소소송을 제기할 때에는 재결주의의 적용을 받아 오직 재결에 대해서만 소제기가 가능하고, 토지 수용 사건에서 지토위의 수용 재결에 불복을 하는 자가 취송을 제기할 때에는 원처분 중심주의의 적용을 받아 처분과 재결 모두에 대해 소제기가 가능하며, 사립학교 사건에서 교소위의 소청 결정에 불복을 하는 자가 취송을 제기하는 경우에도 원처분 중심주의의 적용을 받아 처분과 재결 모두에 대해 소제기가 가능하다. X. 국가의 안정적이고 원활한 운영을 위해 행정행위에는 공정력이라는 효력이 인정되고 있고, 이것은 행정법 관계 안정성을 위한 것으로 가사 행정처분이 위법하다고 하더라도 우선은 유효한 것으로 보아 법적 효과의 발생을 인정하자는 것이다. 따라서 행정처분이 행해지면 그것이 위법하더라도 그에 따른 법률관계가 형성된다. 그리고 위법한 처분의 효과로 인해 권리나 이익의 침해를 받은 국민은 취소소송 제도를 통해 구제를 받을 기회가 보장된다. 하지만 이러한 취송을 통해 이미 형성된 법률관계를 언제까지나 뒤바꿀 수 있도록 허용한다면 행정법 관계의 안정성이 심각하게 침해될 수 있다는 점에서 그 제소가 허용되는 기간은 일정하게 제한을 받게 된다. 오. 행정처분은 위법하더라도 우선은 잠정적으로 유효한 행위로 통용이 되고 제소기간이 경과하여 더 이상 취소소송을 제기할 수 없게 되면 그것이 위법하더라도 영구적으로 유효한 행위로 통용이 되게 되는 바, 이러한 행정행위의 효력 중 잠정적 통용력을 공정력이라고 하고 영구적 통용력을 불가쟁력이라고 한다. 오. 행정소송법 제이십 조의 제소기간에는 주관적으로 처분의 존재를 안 날을 기준으로 하는 주관적 제소기간과 객관적으로 처분이 있은 날을 기준으로 하는 객관적 제소기간이 포함되며, 구십 일의 주관적 제소기간과 일 년의 객관적 제소기간은 모두 불변기간으로 그 기간이 경과하면 어떠한 경우에도 제소를 허용할 수 없게 된다. X.
행정절차법 제십사조 일 항은 특정의 상대방이 있는 처분의 경우에는 송달의 방식으로 처분을 하게 되어 있고, 같은 법 제십오조 일 항은 그 처분서가 도달됨으로써 효력이 발생한다고 규정을 하고 있는데, 행정처분에는 제삼자효 행정행위가 있다는 점에서 이처럼 그 처분에 이해관계가 있는 제삼자가 존재하는 경우에는 행정청은 처분서를 상대방은 물론 제삼자에게도 송달을 하여야 한다. X. 처분의 효력은 처분서를 송달받은 날에 발생하게 되며, 이날이 바로 처분이 있은 날이 되고, 처분서를 송달받은 자는 그 처분의 존재를 알게 되는 바 처분의 이해관계를 가지는 제삼자도 행정청으로부터 처분서를 송달받는다는 점을 고려하면 처분의 상대방은 물론 제삼자 역시 일반적으로 처분이 있은 날과 안 날이 같은 날이 된다. X. 처분서가 송달되면 바로 그 처분의 효력이 발생하여 객관적 제소기간이 진행되기 시작하고, 주관적 제소기간은 원고가 처분의 존재를 알았는지 여부에 따라 그 기산일이 달라지게 되는 바, 제소기간이 경과되었는지 여부를 따질 때에는 처분이 있음을 알았는지를 살펴 주관적 제소기간이 적용되는지를 중심으로 보아야 한다. 오. 행정소송법 제이십조 일 항은 처분 등이 있음을 안 날부터 구십 일 이내에 취소소송을 제기하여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는 바, 처분이 있음을 안 경우에는 그때부터 구십 일, 재결이 있음을 안 경우에는 그때부터 구십 일이 진행된다. 다만 행정심판의 재결을 거쳐서 취소소송을 제기하는 경우에는 그 재결서를 송달받음으로써 처분과 함께 재결이 있음을 알 수 있게 되므로 이 경우에는 재결이 있음을 안 날부터 구십 일이 지났는지 여부를 따져 제소기간의 경과 여부를 판단하게 되는데, 이처럼 기산일을 연기하여 제소기간의 연장을 허용하는 특례 규정이 행정소송법에 별도로 마련되어 있다. 오. 제소기간의 특례 규정에 따르면 재결서 정본을 송달받은 날부터 구십 일 이내에 취소소송을 제기할 수 있는 바, 이것은 행정심판의 재결을 거쳐서 소를 제기하는 모든 경우에 적용된다. X.
이미 처분이 있음을 안 날부터 구십 일이 지난 경우라도 이제라도 행정심판의 재결을 거쳐서 소를 제기하게 되면 행정심판의 청구기간 역시 경과하여 부적법하겠지만 그 재결소 정본을 송달받은 날부터 다시 제소기간의 판단을 받을 수 있게 된다. X. 행정심판의 각하 재결을 받은 경우에는 제소기간 특례 규정이 적용되지 않으나 행정심판의 본안 재결을 받은 경우에는 제소기간 특례 규정이 적용된다. X. 행정청이 행정심판 청구를 할 수 있다고 잘못 알린 경우라도 전심 절차로서 행정심판을 적법하게 거쳤어야 제소기간의 특례 규정이 적용될 수 있다. X. 행정심판법 제오십팔 조는 심판고지제도에 관한 규정을 두고 있고, 따라서 행정청은 처분을 할 때에 행정심판의 가능 여부 및 청구기간을 알려주어야 하며, 행정청이 고지 의무에 위반하여 행정심판의 가능 여부를 잘못 알려주면 행정소송의 제기에 있어 발생할지 모르는 불이익을 방지하기 위한 방편이 마련되어 있어야 하고, 행정심판의 청구기간을 잘못 알려주면 행정심판의 제기에 있어 발생할지 모르는 불이익을 방지하기 위한 방편이 마련되어 있어야 하는 바, 전자는 행정심판법 제이십칠 조에, 후자는 행정소송법 제이십 조에 그러한 불이익 방지 규정이 있다. X. 무효확인 소송은 무효인 처분을 그 대상으로 하는 것으로, 무효인 처분은 공정력이 인정되지 않는 바 이를 보장하기 위한 제소기간 역시 적용되지 않고, 부작위 위법 확인 소송은 제소기간의 기산일을 알 수 없다는 점에서 역시 제소기간이 적용될 여지가 없다. X. 행정소송법 제사십일 조는 당사자 소송에 관하여 법령의 제소기간이 정하여져 있는 때에는 그 기간은 불변기간으로 한다고 규정을 하고 있는 바, 취소와 함께 당사자 소송 역시 일반적으로 제소기간의 제한을 받는다. X.
행정심판법 제이십칠 조는 천재지변, 전쟁사변 등 불가항력의 사유로 심판을 청구할 수 없는 경우에는 그 사유가 소멸한 날부터 십사 일 이내에 행정심판의 청구가 가능하다는 별도의 규정이 마련되어 있으나 행정소송법 제이십 조에는 그러한 규정이 없으므로 전쟁이 나더라도 행정소송은 원래의 제소기간 내에 제기해야만 인정된다. X. 행정심판법 제이십칠 조는 행정청이 심판 청구 기간을 구십 일보다 긴 기간으로 잘못 알린 경우에는 그 잘못 알린 기간 내에만 심판 청구를 하면 된다고 규정하고 있으나 오고지의 효과, 행정소송법 제이십 조에는 그러한 규정이 없으므로 행정청이 제소기간을 구십 일보다 긴 기간으로 잘못 알린 경우라도 원래의 제소기간 내에 제기해야만 인정된다. 오. 학원 수업은 끝나도 우리의 동행은 끝나지 않습니다. 그럼 안녕, 수강생 여러분, 열심히 복습하세요. 저도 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